샬롬, 주의 사랑과 은총이 오늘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이사야서 35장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34장에서는 심판의 말씀이었는데 오늘 말씀은 거룩한 길로 가는 축복된 그런 기쁨과 그리고 즐거움이 넘치는 그런 삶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죠. 자, 먼저 1절, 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레바논의 영광과 갈멜과 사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자, 광야와 메마른 땅은 세상에서의 힘들고 고된 삶을 의미한다고 하겠죠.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한 길을 걸어가는 이들에게 즐거움과 기쁨이 풍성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레바논의 백향목처럼 또 갈멜의 상수리 나무처럼 그리고 사론의 꽃들과 비옥한 목초지와 같이 풍성함을 얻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자, 이제 이러한 삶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 곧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게 되니 참으로 감격스러움을 느끼게 됩니다. 자, 그렇죠? 주님 안에 무성하게 피어나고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고 레바논의 영광, 레바논은 우리가 백향목으로 유명하죠. 갈멜하면 상수리나무, 또 사론에서는 꽃과 비옥한 목초지가 있는데 이러한 아름다움을 얻게 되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삶 속에서 드러나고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게 되는 그러한 은혜를 맛보게 된다는 것이죠. 자, 3절과 4절입니다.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며 겁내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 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하라. 때로는 세상에서 힘들고 지쳐서 손이 약해지고 무릎이 떨리며 이렇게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육신이 그런 경우도 있지만 마음으로부터 약해지고 또 희망이 없어져 가는 것 같아서인 경우들도 있지요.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약하고 떨리는 그런 마음을 다시 굳게 세워 일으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에게 마음으로 괴롭게 하고 두렵게 하고 겁내게 했던 그런 무리들에게 하나님께서 갚아주시고 또 우리를 구원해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두려움이 사라지게 되는 날이 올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더욱더 주님을 의지하고 또 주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마땅하다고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5절에서 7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정말 놀라운 은혜에 새로운 역사가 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5절부터 읽겠습니다. 그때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뜨거운 사막이 변하여 못이 될 것이며 메마른 땅이 변하여 원천이 될 것이며 승냥이의 눕던 곳에 풀과 갈대와 부들이 날 것이며. 참 놀랍고도 풍성한 은혜의 새로운 역사가 펼쳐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 믿음의 눈이 열리고 영적인 귀가 열리며 힘없는 저는 삶이 사슴처럼 뛰는 삶이 되고 두려워 말 못하는 자도 주님을 담대히 찬양하며 정말 광야와 같이 황량한 삶이 변하여서 물이 솟고 시내가 흐르며 아름다운 변화의 새 역사가 펼쳐지게 되는 그날이 온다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8절부터 10절까지 말씀을 읽겠습니다. 거기에 대로가 있어서 그 길을 거룩한 길이라 일컫는 바 되리니 깨끗하지 못한 자는 지나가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하여 있게 될 것이라. 우매한 행인은 그 길로 다니지 못할 것이며 거기에는 사자가 없고 사나운 짐승이 그리로 올라가지 아니하므로 그것을 만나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받은 자만 그리로 행할 것이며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들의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로다. 아멘. 자, 이러한 놀라운 은혜의 새 역사가 펼쳐지는 그곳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바로 그곳은 거룩한 길입니다. 자, 이 길을 지나면서 거하는 이들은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는다고 했습니다. 반면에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그 길을 걷는 이들은 누구일까요? 이러한 기쁨과 즐거움을 영원히 누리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그들은 바로 구속함을 받은 자들입니다. 여호와의 속량을 받은 자들이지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힘입어서 죄사함을 받고 이제 주님의 길을 따라서 살아가는 이들을 말합니다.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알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이들 말입니다. 자, 그런데 깨끗하지 못한 자, 곧 회개하지 않는 완악한 불순종의 사람들은 이 거룩한 길에 은혜를 경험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우매한 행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어떤 자일까요? 우매한 자, 어리석은 자는 바로 하나님이 없다, 그렇게 생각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이기적인 욕심을 따라서 살아가는 이들입니다. 이들은 거룩한 길에서 얻게 되는 그 영영한 희락, 기쁨, 즐거움을 얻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그 거룩한 길로 다니지 못하기 때문이죠. 자, 그러나 거룩한 길로 다니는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은 이들에게 주시는 은혜는 가히 상상할 수도 없고 말할 수도 없는 주님의 놀라운 은혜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이러한 은혜를 경험하게 될 때 우리는 주님의 치유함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의 회복케 하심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의 풍성함을, 그리고 주님께서 주시는 기쁨과 즐거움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그 거룩한 길, 주님을 향한 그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에게 영적인 믿음의 눈을 열어주시어 주님 안에 모든 은혜가 있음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에게 영적인 믿음의 귀가 열려지게 하여 주셔서 주님께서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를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의 삶도 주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기쁨과 찬송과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